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클랜에 좀 새로 오신 분들이 좀 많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복귀하신 분들도 있고, 근데 복귀하셔서 이제 어느 정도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이해가 많이 파악을 못 하신 분도 있고, 아예 처음 하시는 분도 좀 있어서 이렇게 좀 영상을 올린 거고, 오늘은 암상인에 관련해서 좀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 우선 이제 복귀 유저분들은 이제 많이 바뀐 게, 원래 암상인이 딱 요 정도만 들고 왔었는데 그 밑에 전설무기랑 전설 방어구, 그 다음에 뒤쪽에 이렇게 경이 암호 퀘스트까지 이렇게 나온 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은 복귀 유저분들이 아시는 그대로예요, 얘는. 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방어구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굉장히 많이 나와 있지만 여명의 합창, 무의 족쇄, 그다음 요 뒤쪽에 괴석송 소나기, 그다음에 프로메틴 박차, 어셈블러, 폭풍충꾼, 그다음에 전투화음, 요런 애들, 그다음에 헌터 같은 경우는 아스리스의 포용, 그다음에 바크리스, 또 뭐가 있었나? 별포식자, 빛나는 댄스 머신, 요런 방어구, 또 옴니큘러스, 그다음에 타이탄은 갑진용터, 비상계획 없을, 얼음붕괴 외투, <clears throat> 불타는 걸음, 요런 유성의 흉갑, 요런 친구들은 이제 암상인한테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전설 잊혀진 구역, 마스터 잊혀진 구역, 지금 현재 디언킨의 한 달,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지? 유로파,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고 있는 전설 난이도, 마스터 난이도 잊혀진 구역에서만 얻을 수 있어요. 방어구 출처는 지도에서 지금 잊혀진 구역이 어딘지 한번 확인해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가슴 방어구, 솔로인 경우 경의 가슴 방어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솔로로 도셔야지만 획득을 하실 수 있고요. 무결점을, 그러니까 죽지 않고 클리어를 하든 죽으면서 클리어를 하든 그거는 상관없지만, 이제 확률이 좀 높은, 좀 그나마 좀 높게 잘 나오는다고 생각을 하는, 이게 말이 좀 이상한데, 우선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15분 전에 클리어를 해야 돼요. 입장을 하시고 나서 15분 전에 클리어를 하시는 게 제 경험상 확률이 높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다른 분 하는 것도 보고 막 했는데 15분 넘겨서 클리어하신 분들은 이제 거의 나오지 않는 경우를 많이 봤고요.
그 다음에 그냥 안 죽고 빨리 클리어하면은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지만, 그래도 몇 번 죽으면서 하셔도 한 10분이나 15분 내외로 클리어하시면은 잘 나오는 편입니다, 생각보다. 그래서 잘 보시고 이렇게 커서 올려서 솔로인 경우 경의 가슴 방어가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오늘은 마스터가 디언킨이 아닌가 본데요. 예, 팔방어구 이렇게 나오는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이거를 잘 확인해서 들면 되고요. 이제 완전 처음 하셔가지고 경이방어구나 경이 무기 같은 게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저희 클랜에 계신 분들은 이제 저나 혹은 좀 이제 어느 정도 좀 게임을 해보셨던 분들한테 여쭤보면은 아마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시겠지만, 이 무기 같은 경우는 퀘스트로 얻는 애들이 있고요. 더 이상 드랍이 되지 않는, 그러니까 암상이란 뜻으로 랜덤 드랍도 안 되고 그 다음에 필드에서 랜덤 드랍이 안 되는 그런 애들이 종종 있어요. 그리고 꼭 구매를 해서, 퀘스트도 아니고 랜덤 드랍도 아니고 구매를 해서 얻으셔야 되는 무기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불법 무기도 그렇고 스페이드 에이스, 그러니까 지금까지 예를 들고 있는 거예요. 성체도 그렇고 요런 애들은 이제 무조건적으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이제 확장팩이나 시즌 패스, 디럭스 에디션 이런 시즌 패스 같은 경우를 안 사신 분들은 또 이 구매도 안 되고 퀘스트도 못 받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이런 망자의 이야기, 매달, 에고의 홀 이런 친구들은 시즌 패스가 있어야지만 퀘스트를 받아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구매가 안 돼요. 잘 알아두시면 되고, 여기 지금 보이는 무기 중에서 한 여기 위쪽 애들은 거의 다 랜덤 드랍이 가능해요. 거의 요툰이나 타라바, 르모나르크 요런 친구들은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고, 에리아나도 구매를 하셔야 되고, 신성우 퀘스트입니다. 근데 얘도 이제 지금 달 섀도우 킵이 공짜로 풀렸는지 안 풀렸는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어쨌든 얘도 섀도우 킵이 필요로 하는 퀘스트형 경이고, 얘도 구매를 하셔야 되고, 대칭도 악마의 몰락 같은 경우도 시즌 패스고, 얘는 이제 빛의 저편이 필요하고요. 얘도 시즌 패스 필요하고, 얘는 네 번째 기수는 구매, 티코도 시즌 패스 필요, 백스신화 대격자도 이제 레이드 경위인데 얘도 시즌 패스가 필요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clears throat> 중화기 같은 경우도 이제 대부분 랜덤 드랍이긴 하나 후계자, 무정부 같은 경우 해야 되고 후계자도 구매를 해야 되고, 죽음 단자자는 섀도우키 확장팩에서 퀘스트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네일의 눈도 빛의 저편에서 딥스톤 무덤에서 랜덤 드랍이기도 하고, 한탄 같은 경우도 빛의 저편 확장팩이 필요합니다. 퀘스트를 하시려면 갈라오르는 30주년이 필요하고요. 리바이어스도 구매를 해야 되고, 이제 방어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몇몇 방어구들은 이제 잊혀진 구역을 돌아야 되지만, 그래도 현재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되게 각 클래스마다 기본적으로 좀 있으면 좋은 애들은 거의 다 드랍이 됩니다. 타이탄 같은 경우 무두골, 세인트, 파멸의 송곳니, 잿빛기상, 우루사 퓨리오사, 합성근육, 그다음 사이탄의 방벽, 숨겨진 빛의 심장, 아마몬타리온, 페레그린 각판, 이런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사나운 사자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랜덤 드랍이 되기 때문에, 랜덤 드랍이 되고, 워록도 네자락, 아음카라, 또 다른 세상의 눈, 태양수호자, 의견 충돌, 그리고 불사조 프로토콜, 달빛장어, 횡단걸음, 지오맥 안정화기, 이런 친구들은 랜덤 드랍이고, 얘도 몰수, 속독세, 그다음 시노부의 맹세, 거짓말쟁이 악수, 갈라노르의 조각, 용그, 뱀부룡포, 코요테, 오르페우스, 요런 코끼리, 요런 친구들은 다 랜덤 드랍이니까 아마 이 경위방어구로 조합을 해서 세팅을 하고 재미를 볼 경우에는 이제 굳이 여러 확장팩, 시즌 패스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좀 빨리 얻어서 재미를 보냐라고 이제 말씀하시면은, 일단은 활동을 많이 해서 재수가 좋게, 운이 좋게 경위 engram을 획득하시는 경우가 좋겠지만, 암상인이 그 속도를 더 빠르게 도와주거든요. 암상인은 이제 토요일 새벽 2시부터 수요일 새벽 2시라 그래요. 화요일 새벽 2시까지 있는데, 이제 그때마다 경위방어구 클래스마다 한 개씩, 그다음 경위 무기 하나씩 가져오는데요. 요 engram은 랜덤하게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구매하시기 전에 여기 있는 애들을 먼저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그 이유는 얘는 그 확률이 되게 높아요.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경위 방어구 혹은 무기 중에 하나가 랜덤하게 나와요. 그 확률이 확률이 낮다 아니다 그렇지 않다 제 말이 틀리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이 지금 뭐 한국에서 데스티니를 가장 오래 아직까지도 하고 있는 분이 뭐 저처럼 데스티니 1부터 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남아 계실지 모르지만 뭐 포세이큰부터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제가 여태까지 봐온 게 더 맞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대부분 봤을 때 진짜로 싹 다 모으신 분이 아니면은 안 나왔던 경위 방어구나 경위 무기가 나왔거든요. 이거를 구매하기 전에 돌렸는데 여기 있는 무기가 진짜 재수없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딱딱 사놓고 이걸 돌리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뜬금없이 나는 워록으로 들어와서 깼는데 뭐 헌터나 타이탄 방어가 나오지 않고요. 워록 꽤 나오니까 뭐 그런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우선 제가 지금 워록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제가 만약에 호전적인 사자나 뱀의 용모가 없다 라는 상태에서 이거를 돌렸는데 뱀의 용모가 나와버리면 굉장한 불이익이죠. 손해본 거죠. 얘는 97개고 얘는 23개인데 얘 사놓고 얘 사놓으면 다른 게 나올 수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말이 좀 이상, 두서가 되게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얘가 갖고 나온 거를 산 다음에 얘를 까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설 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클랜분들은 제가 아마 표시를 조금 조금씩 해둘 거예요. 이렇게 제가 그 클랜 디스코드 방에 이제 인게임 팁 정보란에다가 이제 매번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한 최대한 나올 때마다 자세하게 조금 적어드리고 있는데, 제가 쓸만한 무기들은 꼭 그 맨 뒤에 가로쳐 놓고 꼭 사세요. 사서 창고에 두세요. 이 정도는 쓸만합니다. 보통 이런 코멘트를 남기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요 간섭자가 좀 괜찮게 나왔죠. 강성쐐기 아전준비의 풀코트. 이 풀코트 같은 경우는 나와 내가 맞출 대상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데미지가 증가하는 아이인데, 데스티니 2 그리고 섀도우킵을 지나서 이제 점점 느끼는 점은 이제 맵의 그 레이드라든지 뭐 그런 공간 자체가 그렇게 넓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예전에 별의 탑, 행성포식자, 뭐 리바이어던, 그 다음에 과거의 고통 혹은 마지막 소원 같은 경우 보면은 생각보다 조금 이렇게 보스와의 거리가 먼 곳도 있고, 그 다음에 보스 어떤 무기를 쓰냐에 따라서 이제 딜하는 장소, 그러니까 데미지 DPS를 넣는 장소를 유동적으로 바꿔서 할 수 있는 맵이었는데, 지금은 되게 맵도 많이 좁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너무 장소가 고정적으로 박혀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거든요. 뭐 옛날 유저분들이 뭐 별탑, 행성포식자 혹은 과거의 고통을 돌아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맵이 생각보다 넓어서 이제 가까이에서 딜을 해도 되고 멀리서 딜을 해도 되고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혹시 몰라요. 그 마녀여왕 확장팩 때 보스랑의 거리랑 그 다음에 좀 딜을 넣을 때도 그래도 안정적인 포지션에서 넣는 게 좋다 보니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정도 강성쐐기 야전준비 풀코트 요 무기 같은 경우는 하나 정도는 냅둬라 라고 저희는 저희 클랜분들한테 글로 작성을 해놨으니까 뭐 영상을 보셔도 되고, 그냥 굳이 영상을 그냥 대충 보고 제가 그 디스코드 클랜 디스코드에다가 적어놓은 글을 보시면 될 것 같고, 방어구 같은 경우는 얘가 나온 이유가 두 가지죠. 방어구 파밍이 어려운 분들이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좋은 스탯을 갖고 나온 방어구를 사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들어보니까 이 방어구 장식 사는데도 이제 이게 없는 방어구, 그러니까 획득을 안 했던 방어구들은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획, 맘에, 그러니까 딱 단순히 룩만 봤을 때 맘에 드는 방어가 있으면은 산 다음에 에이다한테 가가지고 이제 그 퀘스트를 받아서 뭐 이런 거, 뭐 합성실 같은 거 모아가지고 이제 방어구 장식을 언락하셔야 되고요. 어찌됐건 뭐 되게 두서도 정리도 안 돼 있는 말을 쭉 한 것 같은데, 그래도 마지막 세 줄 요약은, 암상인은 세 줄 요약이란다. 그냥 요약하자면은 암상인은 토, 매주 토, 일, 월, 화 뭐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랜덤 engram을 까기 전에 무기와 방어구를 사두고 engram을 꼭 까셔라. 그리고 전설 무기 같은 경우는 퍽을 잘 보고 괜찮은 퍽이 있다고 하면은 꼭 사둬라. 방어구는 스탯을 보고 사거나 혹은 내가 꾸미고 싶은 룩이 있다고 하면은 꼭 사놔라. 딱 이 정도입니다. 아, 경이 그 완전 뉴비분들은, 아, 완전 뉴비분들하고 복귀 유저분들은 꼭 경이암호 퀘스트 받아가지고 진행을 해주세요. 네, 이상입니다.